다음에 빨간색 줄 거 있는 게 있는 더 비싼 거고, 다음에 이 숫자가 써 있거든.
음, 음, 어, 어,
그 숫자 써 있는 데 돈을 내야 된다는 소리거든. 근데 숫자가 녹색도 있고 뭐 빨간색도 있다. 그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거다.
음,
잠깐만. 그죠? 그럼 이제 색깔별로.
음. 아, 색깔별로 해야 되는 거야? 빨간, 어, 그런 건 아니고, 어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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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아니 그런 거 이게 이제 그게 틀리다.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일 싼 건데 오십 센티잖아. 이거 일 링깃이고 시간이 다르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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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이- 그 빨간색 있고 막 있다. 그 보면 그 글자 써 있긴 한데 요거는 그거에 뭐 삼십 분 한 시간이고, 그다음에 일반적으로 제일 싼데 싼 데는 그냥 이거만 해도 한 시간짜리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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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그거 하면 요거 하면 이제 두 시간 정도 계실 수 있고 뭐 그 차이야.
아, 그만 해도 한 시간. 어, 어, 어.
그래서 이렇게 보면
날짜 해가 지우, 지우는 거지.
어 벗기는 거다.
벗기는 것처럼.
이십 이십삼 년, 아, 이십사 년인데 이십사 년 이건 괜찮게야. 왜냐면 티나니까. 일월 오늘 며칠이고 삼 일인가?
음.
삼 일에 열두 시 사십오 분, 삼 일에 열한 시 사십오 분이지. 열한 시 사십오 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놓으면 요거는 여기는 지금 색깔이 일반적인 거이기 때문에 이걸 한 시간 할 수 있어.
아, 한 시간 전에 해가.
어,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안 하면 저 밖에 나중에 빼면 이쪽 말로 사만이라 그러거든.
어, 어, 어,
이제 그 뭐라 벌금, 벌금 딱지가 있다.
어, 어.
이거 안 하면.